공식은 여기서 외워야 돼요. 코사인 법칙 증명보다 이거 그 증명을 하는 게 아니고 공식을 어디 쓸지가 중요해. 자, 책에서 나온 코사인 법칙은 대변 대각끼리 순서 맞춰서 대문자 A, 소문자 A, 대문자 B, 소문자 B 서로 마주보게 해야 돼. 요 그림인데 요 첫 번째 형식보다 두 번째가 더 중요해. 자, 코사인 법칙의 변형이 중요해. 이거. 그리고 요 기억하는 게 하나만 기억하면 패턴 똑같으니까 하나만 기억하면 돼. 결국은 얘 첫 번째 걸 기억하는 걸 추천해. 자, 하나만 A, B, C가 되니까 자, A가 세타가 된 거야. 그러면 얘가 A, B, C야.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기준 잡아서 하는 거야. 그러면 얘가 대문자 A 된 거죠. 자, A 아닌 거 두 개가 곱셈 공식 형태야. C제곱이죠. 그러니까 BC제곱의 곱셈 공식이 위아래 대비죠. 다시 요 A 아닌 거의 곱셈 공식. 이 두 개가 곱셈 공식 형태잖아. 곱셈 공식 형태고 이거의 대변은 뺄셈을 해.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. 그럼 패턴이 똑같죠? B 빼고 요 두 개가 곱셈 공식이죠. 그래서 얘 하나만 뺄셈. 자, C 빼고 이게 곱셈 공식 형태야. 그리고 제곱을 뺀다. 이게 돼. 다시 곱셈 공식 빼기 제곱 형태라고 기억하면 돼. 요거만 좀 기억하자. 됐지? 거의 이게 더 많이 쓰여, 실제로. 풀 때.